캐나다 요구는 우리나라에도 자동차 공장이 있었으면 좋겠어. 한국 자동차 좀 만들잖아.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지금 경쟁 자체가 그런 국면으로 확대되고 있고 거기는 60조나 되는 무기를 사는데 근데 이제 자동차 공장을 지어줘 이러면 또 이게 경제 정책이나 경제를 다루는 단위들도 같이 가야 돼서 정책실장님과 안보실장님의 보고를 다 취합할 수 있는 사람이 가는 게 좋겠다. 이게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이게 아무래도 top-down 방식으로 결정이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밑에서 실무자들이 컨펌해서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라 최고 의사결정권자 대통령이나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게 필요하다라는 의사결정을 내리면 이제 만나야 되는데 그 과정에 우리나라의 대통령 내지는 이제 지위 의사결정권자랑 긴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서 직접적 소통이 필요한 사람이 필요해서 비서실장이 적임자다 이렇게 판단되었습니다.
그렇겠지. 그렇지. 이해했어요. 그 전에는 무기 그 자체 성능 가격만이 변수였는데 이제는 금융 지원도 해야 하고 산업별 협력도 이루어져야 되고 때로는 미래 산업에 대한 그러니까 이 부처를 넘어서서 부처 전반의 협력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거를 넘나들려면은 이제 대통령실 전체를 대표하는 비서실장이 적합하다 그런 결정이구나.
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 덕분에 이제 무기 전문가가 돼가지고요. <laughs>